안녕하세요. 대산인테리어입니다. 오늘에는 생명제일병원 인테리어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료 보건 분야의 발전과 함께 사람들의 요구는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병원 인테리어 디자인은 더 이상 대중들의 생리와 심리적 수요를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이번 병원 인테리어에서는 기본적인 기능을 만족시키는 기초상에서 안전하고 따뜻한, 그리고 환자들에게 편안하고 효율이 높은 치료 환경을 마련하는 데 각별히 신경을 썼습니다. 환자들의 심리에서 출발해서 개념적인 디자인을 진행하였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병원에 대해서 긴장감과 공포감을 가집니다. 사람들의 병원에 대한 좋지 않은 편견을 개변시키려고 병원의 인테리어 디자인을 재기획하였으며 환자의 각도에서 출발하여 안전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데 목적을 하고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병원에서 긴장한 마음으로 의사 진찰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불안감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대기실 테이블을 푹신하고 편안한 소파로 선택하여 진찰 순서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편안한 느낌을 주려는데 의도를 두었습니다. 대기실 천장에 설치한 아름다운 꽃 모양으로 디자인된 큰 조명등은 단조로운 병원 분위기에 아름다움과 독특한 예술미를 느끼게 해줍니다. 세 개의 꽃 모양으로 장식된 큰 조명등 주위에는 작은 조명등들이 장식되어 마치도 우주 상공에서 반짝이는 별들을 보는 듯한 느낌을 자아내게 합니다. 천장에 묘하고도 깔끔하게 배치된 조명등들은 대기실의 밝기를 충분하게 만족시켜줌과 동시에 사람들한테 병원보다 호텔에 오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 진찰을 기다리는 조마한 마음보다는 아름다운 분위기에 도취되어 감상하게 하려는 그런 의도로 많은 신경을 썼습니다. 대기실 주변에 장식된 조화나무와 인조화분은 대자연의 느낌을 강조하여 사람들의 긴장을 품과 동시에 기분을 완화시키는 작용도 합니다. 대기실 카운터 왼쪽 벽에 설치된 TV는 진찰 순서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TV 프로그램을 시청하시면서 번거로움을 해소시킬 수도 있게 합니다. 회색 벽지로 장식된 벽은 깨끗하면서도 깔끔하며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카운터 배경벽 오른쪽에는 별도로 레드 색상 구역을 장식하여 벽시계의 존재를 강조하게 표현하였습니다. 적십자의 색상을 참고로 디자인한 거라 병원이라는 주제를 더욱 강조시키는 역할도 일정하게 하고 있습니다. 카운터 맞은편에 두 개의 의자를 배치하여 사람들이 카운터 앞에서 안내원 간호사에게 문의하는데 아주 큰 편리함을 주기도 합니다. 병원 대기실 바닥은 대리석으로 장식하여 주위 환경과 아주 어울리게 하였고 조명빛을 반사시켜 더욱 환하고 깨끗한 병원 환경을 구성해줍니다.
진찰실은 온화한 느낌을 강조하려는 의도에서 색상 선택을 온화하고 부드러운 색상 조합으로 하였습니다. 의사의 진찰을 받는 환자들의 심리는 무척 긴장하겠죠. 이런 긴장한 심리를 해소시키려는 의도에서 인테리어를 주택 실내를 방불케 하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벽구석에 위치한 에어컨은 실내 온도를 조절하여 차가운 느낌을 주는 진찰실에서 따뜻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목재 바닥은 차가운 느낌을 주는 대리석하고 달리 일정한 정도에서 미끄러움도 방지하고 실내의 분위기를 친근하게 하려는데도 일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벽에 장식된 패턴들은 다채로운 세상을 방불케 하는 느낌으로 환자들한테 일정한 공포감을 완화시키는 작용도 해줍니다. 대기실에 이어진 복도는 공간을 구분하는 역할을 해줌과 동시에 일정한 정도에서 제한된 병원 실내 공간 면적을 절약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복도 천장에 장식된 조명들은 비교적 비좁은 복도 공간을 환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여 환자들의 통행에 편리를 줍니다. 밝은 조명빛은 비좁은 복도 공간을 넓게 보이는 효과도 줍니다. 복도 가장 안쪽 벽에 장식된 귀여운 장식화는 진찰 보러 온 환자들의 긴장한 마음을 느슨하게 해주는 작용도 합니다. 이번 병원 인테리어에서 소음을 방지하는 재료들을 선택하여 환자들에게 조용한 환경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대자연의 참대숲을 방불케 하는 장식벽으로 환자들의 긴장감을 풀어드립니다. 조명 사용에서 단일색의 단조로운 색상 조명 사용을 하지 않고 합리하게 색온을 배치하여서 안전하고 친근감을 표현하였습니다. 사람들에게 제일 귀중한 건 바로 건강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몸이 아프거나 병에 걸리면 병원으로 갑니다. 병원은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건강을 선물해주는 병원을 더욱 아름답고 환자들한테 더욱 좋은 체험을 줄 수 있는 인테리어 디자인을 진행하여 환자들의 건강 회복에 더욱 많은 도움을 주는 것이 병원 인테리어 진행의 의의라고 생각합니다.